안녕! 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하게 여러분들 요청이 정말 많았던 클렌징이랑 그리고 저의 night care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동안 영상 올릴 때마다 요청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제가 평소에 클렌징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스킨케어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되게 생각보다 많으셔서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시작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외출하고 집에 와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하고 다녔던 화장을 지울 거예요. 이제 제가 그동안 클렌징이랑 스킨케어 관련 영상 요청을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안 찍었던 이유가 너무 별게 없어가지고 좀 이거를 영상으로 찍기에 조금 민망할 정도로 뭐가 없어서 안 찍고 있었던 것도 있고, 그리고 일단은 스킨케어를 찍으면은 생얼로 <laughs> 찍어야 되니까 약간 민망하기도 하고 화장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맨 처음에 화장을 지울 때는 먼저 립앤아이 리무버로 포인트 메이크업을 먼저 지우는 편이에요. 조금 남았거든요. 이것도 세 통째인가 네 통째인가 쓰고 있는데 얘를 화장솜에다가 묻혀가지고 아이 메이크업이랑 눈썹, 그다음에 립 얘네를 먼저 지우고 클렌징을 하는 편입니다. 솜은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이렇게 화장솜에다가 묻혀서, 얘가 화장솜이 다섯 겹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묻혀서 반으로 접은 다음에 이렇게 엄마야, 어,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은 뒤에 다 묻거든요. 한 장씩 떼가지고 지워요. 이렇게 떼면은 두 장으로 먼저 아이 메이크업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올리고 가만히 있다가 살짝 문질러서 닦아내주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포인트 메이크업을 다 지웠고 어, 훨씬 아파 보이죠? <laughs> 그리고 이제 피부 화장은 뭘로 지우냐면은 저는 클렌징 오일을 많이 쓰거든요. 오일이 조금 덜 자극적이기도 하고 이거 얼굴에 이렇게 문질러야 되니까 손을 먼저 씻을게요. 얼굴에 혈액순환도 좀 같이 되라고 마사지도 조금 같이 해주는 편이고, 그리고 오일을 쓰시면은 유화 과정을 꼭 거쳐주셔야 됩니다. 유화 과정이 뭐냐면은 이렇게 오일만 처음에 이렇게 묻히고 나서 롤링한 다음에 씻기 전에 물을 조금만 묻혀서 얼굴에 문질러주면은 약간 우유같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해주셔야지 노폐물이 빠진다고 그래요. 보이시나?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오일이 묻어서 나오거든요. 저 이렇게 물로 한번 헹궈주고 나서 이제 클렌징 폼을 쓰는데 이거거든요. 센카 제품. 아까 물로만 오일을 씻었기 때문에 클렌징 폼으로 한 번 더 씻어주는 편이에요. 클렌징 폼까지 해준 상태고, 제가 아까 깜빡하고 못 보여드렸는데 눈 화장 지울 때 있잖아요. 마스카라 같은 거는 이렇게 아까 리무버 써서 면봉에 묻혀가지고 지우거든요. 이렇게 면봉에다가 리무버 묻히고 여기를 손으로 누르고 이렇게 그냥 속눈썹 닦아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묻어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눈화장은 이렇게 마스카라 이렇게 지워요. 점막도 똑같이 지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드시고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점막은 그릴 때랑 지울 때랑 똑같아요. 네, 이렇게 클렌징은 이게 끝이에요. 특별한 게 없죠? 이제 night care를 보여드릴 차례네요. 일단 지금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예요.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night care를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제일 먼저 하는 거는 night 크림을 발라줘요. 저는 잘 때 막 무겁게 여러 가지 바르는 거 싫어해가지고 그냥 산뜻하게 이거 하나만 발라주는 편입니다. 따로 쓰는 뭐 토너나 에센스는 크게 없고 저는 최대한 뭐를 안 발라야지 피부가 부담이 덜 되더라고요. 너무 많이 바르면 피부에 부담이 돼가지고 트러블 올라오고 이래서 간단하게 바르는 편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쓰고 있는 제가 영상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꿀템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마스크팩이거든요. 근데 얘가 특별한 게 뭐냐면은 보통 마스크팩을 하면은 얼굴에 붙이고 있다가 떼고 나서 이렇게 흡수시켜도 약간 막 끈끈하고 이런 게 남아있잖아요. 근데 얘는 마스크팩을 하기 전에 하는 앰플이랑 그리고 끝나고 나서 하는 픽서 이렇게 특별한 제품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일단은 앰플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각에 들어있고 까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들어있거든요. 얘를 마스크팩 하기 전에 얼굴에 먼저 발라주면은 여기 앰플 자체에 들어있는 산소수라는 성분이 마스크의 미용 성분을 잘 흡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얘를 먼저 바르고 마스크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앰플이 팩 성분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이라면 픽서라는 게 있거든요. 마스크팩 끝나고 나서 떼고 이렇게 흡수시켜도 끈적끈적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막 그거를 확 잡아주는 픽스하는 역할이거든요. 픽서는 이렇게 생겼는데 뿌리는 형식이거든요. 얼굴에 뿌리면 코팅막을 형성을 해서 조금 덜 끈적이게 얼굴에 마스크팩 성분을 딱 고정해주는 역할을 해요. 코팅 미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앰플을 발랐으니까 night care는 팩을 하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일단은 제가 오늘 보여드릴 팩은 애덜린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건데 일단 이렇게 세 개, 얘네가 킵쿨 라인이고요. 이쪽이 골든에이지 라인이거든요. 골든에이지 라인은 말 그대로 약간 안티에이징? 노화 방지, 주름 개선, 영양 이런 쪽이고 킵쿨 라인은 조금 더 젊은 층이 쓰는 그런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는 보통 뭐 soothing 마스크고 화이트닝 마스크, 마지막으로 얘는 hydrating 마스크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피부 상태가 오늘 피부가 좀 거칠고 좀 그런 것 같아서 조금 예민해가지고 얘를 한번 써볼게요. Intensive Soothing 마스크. 이 팩 시트지 자체가 세컨 스킨 시트지라고 일반 팩보다 얇기는 한데 좀 더 잘 안 찢어지는 그런 시트로 만들어져 있다고 하네요. 소재 자체가 천연 소재라서 민감성 피부에도 자극이 적다고 하는데 제가 피부가 많이 예민한 편이거든요. 한 이 주 정도 써봤는데 큰 트러블이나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팩을 붙였고 이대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떼도록 할게요. 음, 시트가 되게 얇고 부드러워서 큰 들뜸이나 뭐 이런 거 없이 괜찮게 잘 밀착되는 것 같네요. 지금 팩을 붙이고 있어서 말을 잘 못하겠으니까 이따가 시간이 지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까 마스크팩을 떼고 픽서를 뿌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픽서를 뿌려봤는데 확실히 끈적임이 덜하네요, 많이. 막 그 팩 끝나고 나서 특유의 끈끈함도 줄어든 것 같고 음, 이게 진짜로 꿀템인 듯? 아무튼 이렇게 저의 클렌징 루틴이랑 또 night care를 묶어서 보여드렸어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하기 꼭 누르고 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